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록 한번 세밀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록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장기적으로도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코인인데, 이 업비트의 원상을 한다는 소식과 동시에 빗썸에서도 크게 상승을 해줬고요. 이 플록은 분산형 AI 모델 학습으로 오늘 전반적으로 올랐던 AI 메타 중 하나로 볼 수 있겠고요. 업비트에서도 5월부터 이 BTC와 USDT 거래는 가능했지만 이번에 원화 상장을 하게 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은 분봉으로 조금 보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 전부 들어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니면 이쯤에서 들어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플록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건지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최근에 상장한 그런 코인들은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채널의 움직임을 계속 똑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다 비슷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이 플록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 일단 기본 유틸리티 자체도 좋고요. 원래 BTC나 USDT에서도 꾸준히 힘있는 그런 차트 흐름을 보여준지라 이 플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좀 근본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파트너십도 봐야 되는데 이 파트너십도 굉장히 화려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알리바바, GSR, 그리고 디젠커브, OKX 등 거대 기업들이 플록에 투자를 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업비트 원상을 함에 따라 거래량이 지금 7배 이상 증가했다. 이 플록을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기관이나 글로벌 프로젝트와의 협업 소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staking 비율이 높다는 점입니다. 유통량 역시 99% 정도라 추가 발행 리스크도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staking 비율이 높은 만큼 유통 물량이 감소하니 매도 압력도 적고 단기보다는 장기 보유에 유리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선에서도 매수 타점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렇게 과열되지도 않은 그런 지금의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플록은 이제 바이낸스에 아직 상장되지는 않았는데 거기에 상장된다면 크게 한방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장대 양봉이 기대가 된다. 그래서 지금 매수 타점도 굉장히 나쁘지 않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다양한 거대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 그리고 원상 소식에 거래량이 대폭 증가했다. 그리고 아직 이 바이낸스 상장 남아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봐도 전망이 굉장히 괜찮은 그런 코인이다. 유통 발행량도 적다. 이래서 엄청나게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플록은 지금도 매수 타점이 굉장히 좋은 자리다. 하지만 항상 리스크를 따져봐야겠죠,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급변을 조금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파트너십 기업체들이 굉장히 좋다고 해서 이게 모든 게 다 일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건 아닐 테죠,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시고 한풀 꺾였을 때는 추가적으로 물량 담아가시면서 평균 단가 낮추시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좀 지켜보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도 한번 바이낸스 상장 빔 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숫자 7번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디테일한 타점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숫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저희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에 입장을 하셨을 때 어떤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지 그걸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첫 번째로 이 세력 움직임을 포착을 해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흔들렸던 타점들 제대로 고정시켜서 확실하게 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코인바닥은 세력 움직임만 포착하고 피해 다니더라도 손실 보지 않는 그런 투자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일확천금은 벌어들이지 못하더라도 이 세력 움직임 피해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길을 잡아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강남에 빌딩 사드린다, 비싼 자동차를 사드린다 이런 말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수익률 보장하지도 않고요. 어쨌거나 저희는 높은 수치의 수익률을 목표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께 투자를 강조하는 게 아닌 권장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새 판을 치는 그런 사기꾼들 1000%, 2000% 수익을 내드리겠다, 7000% 가는 그런 종목 입수를 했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겠다 이런 말씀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그건 본인이 그 1000%, 2000% 수익 내고 본인 가족들이나 지인들한테 알려줘서 부귀영화를 누리지 뭐하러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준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저희는 저희 채널을 성장시켜서 인한 수익 창출을 하는 것이지 여러분들 주머니에서 수수료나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실력을 보여드리고 저희 채널이 몸집이 좀 커진다면 그 이상 저희에게 파생되는 연출이 되기 때문에 절대 금전 요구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과 저희 채널 서로 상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시간으로 빠른 이슈를 좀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세계 증시나 미국 나스닥 그리고 세계적으로 저명한 인사들의 한마디로 이 코인들은 휘청휘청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들을 빠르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어느 구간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빠르게 파악하실 수 있게끔 이슈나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에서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신 다음에 대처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정보들을 통해서 이런 방향성이 좋겠다, 저런 방향성이 좋겠다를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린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디서요? 저희 정보방에서요. 숫자 7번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모든 이슈와 관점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세 번째, 이 저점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타점을 디테일하게 공유를 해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잡으실 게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할 때 여기서 잡으실 수 있는 그런 중요 포인트들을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불나방 하시지 않게끔 이 길을 잡아드리겠다는 거고, 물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리겠다 여러분들께 조장하고 또 투자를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저희 관점을 십수년간에 걸쳐온 노하우들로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길을 잡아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취합된 혜택들과 더불어서 여러분들과 장기적인 프로젝트도 함께 같이 할 건데요. 첫 번째로 설명드릴 건 이 목표 수익률을 설정을 하고, 이건 목표 수익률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투자 금액과 감내 가능한 리스크 범위를 여러분들과 함께 책정을 하고, 주요 코인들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빠른 정보들, 이슈들 체크해서 브리핑 해드리고, 저희가 선정한 코인들의 차트 분석과 발빠른 뉴스, 호재, 악재 정리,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세력 움직임을 포착을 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 매수 타점 구간별 시뮬레이션까지 저희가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항상 업데이트를 하고 여러분들께 진행 상황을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의 진행 결과 그리고 저희 평단가를 알아야겠죠? 그런 부분들을 알려드리면서 예측 시나리오와 실제 흐름을 비교하고 차이점 체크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돌파 눌림 여부에 따라 추가 매수, 익절 이런 부분들도 타점을 알려드릴 거고, 이게 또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즉각 리스크 관리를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투자를 했을 때 가장 잘 먹힌 전략과 실패한 전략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복기를 시켜드릴 거고, 세력 패턴 매수 매도 타점에서 얻은 그런 교훈들도, 이 기록이 굉장히 중요하고 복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도 기록을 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 최종 결론은 이번 사이클에서 얻은 확실한 패턴을 다음 사이클에 적용을 하는 거, 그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교육 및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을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고, 이렇게까지 진정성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은 해주셔야 될 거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저희 채널이 좀 더 성장할 수 있게끔 위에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셔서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성적 얻어가시고 여러분들이 밝은 전망을 가져가실 수 있다면 입소문도 내주실 뿐더러 저희 채널이 확장이 되면서 운영할 수 있는 엄청난 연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가입비 절대 없고요. 이 수수료도 절대 없습니다. 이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유익한 정보 가져가시고요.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유익한 정보들 굉장히 많이 풀어드리고 있어요. 파일, 이런 관심 코인까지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퀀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8월 중순쯤 들어가서 어깨에서 털고 나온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코인들 저점에서 공유를 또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입장해 주시고 그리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좋은 정보도 받아가시면서 유익할 만한 파일들 가져가시고 저희 채널 들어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이 성원과 사랑에 보답하고 좀 더 유익한 정보 올려드릴 수 있는 힘이 돼서 영상도 좋은 퀄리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얼마 안 남았죠? 이 2025년 이 매매일지까지 함께 적어보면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이런 시간들은 여러분들이 분명히 본업이 있으실 거니까 이런 본업에 해가 가지 않는 그런 시간들로 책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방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전투자의 길 어려운 거 아닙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본업이 끝나시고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잠깐 잠깐 훑어보셔도 좋은 정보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유익한 내용들 많이 올려놓고 공유를 할 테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안전투자의 길 그리고 같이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과 교육 내용으로 즐거운 투자 저희와 같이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들.